오늘 저녁에 쓸만한 도검 몇 자루를 할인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하고도 29일 금요일 밤입니다. 이제 이달도 November, December 하면 2024, 2024 years pass 갑니다. 세월이 very fast 하죠. 빠르죠. 자, 어쨌든 또 세월이 가고 나이 먹겠죠. 자, 오늘 몇 자루, 다섯 자루 검을 지금 소개하는데, 자, 제가 우선 그동안 좀 썼습니다. 굉장히 10 time folding하고 절세검이죠. 날길이 한 74 정도 되고요. 무게 중심 좋고요. 소리도 잘 납니다. 날도 엄청 잘 들었어요. 저절로 베지죠. 10 time fold 열처리 하모니 정말 예쁘죠. 바뀌는 기울기가 말탈기 소 돌아갈 귀 집같이 소를 타고 집으로 돌아간다. 이 칼에 의미는 소가 무슨 의미입니까? 여기 소가 있죠. 말없이 열심히 일하는 성실하고 점잖고 인품이 뛰어난 그런 사람이 되라는 뜻에서 기우기가 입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써왔는데, 자, 이거 인터넷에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만약에 구하겠다는 분이 있으면 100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최근에 조립했는데요. 170짜리죠. 자, 하모니 정말 예쁘죠. 새 겁니다. 한 번 빼봤습니다. 한번 다다미 베기. 일본 다다미, 깡다다미 뺐습니다. 청용 저발을 넣었고요. 용, 우찌, 가시라. 자, 왜 좀 싸게 내놨냐 하면, 제가 쓰려고 조립했는데, 제가 지금 파킨슨이 있어가서 좀 왼손이 약합니다. 그래서 조금 느슨하게 꺼내면서, 느슨한 거 싫은 분은 나중에 돈 좀 더 내고 그냥 일본 견사로 갈아듭니다. 이거 뭐 진짜 지질로 베기죠. 이건 완전히 뭐 도로코입니다. 도로코. 도로코. 와, 놀랍죠. 정말 맹금입니다. 가볍고요. 74 정도 되고, 무게도 1.801, 1. 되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소리 잘 나죠. 금집은 천연 레까치 57입니다. 자, 멋진 검. 이거는 170대 150에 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새금입니다. 요거는 이제 Carbon steel, 탄소강입니다. 2022년 Tiger Years, Tiger Months, 이게 그때가 2월달인가 그 tiger 월, 일, 시까지 맞춰서 타조된 금이죠. 단조로 만들어서 대나무 베기, 카팅 대나무 베기 아주 잘 됩니다. 무게도 좋고요. 중심도 좋고 아름답죠. 일단 Tiger, Korea tiger가 있습니다. 좀 소리 잘 나고요. 잘리기도 잘 되죠. 날도 바짝 섰습니다. 그냥 되지죠. Cut bamboo, 대나무와 다다미 모두 잘 됩니다. 날길이 한 76 정도 되고요. 가볍습니다. 호랑이 검, 흑고사인 들어갑니다. 자, 요거는 옥광이었는데, 연마다가 옥광이 좀 지워졌어요. 그래서 그냥 쓰는데 날 길이가 한 76 정도 되고요. 약간 묵직합니다. 1.2kg에 가깝죠. 일본 칼 같습니다. 그래서 대나무 베기 하고요. 키가 좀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좋겠고 아주 튼튼합니다. 자, 여기는 청룡 저바를 넣었고요. 청룡 후찌 가시라 일본 견사를 사용했습니다. 온나카칠도 예쁘죠. 약간 신체가 좋거나 키가 좀 있는 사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것은 전통 코리아의 조선왕, 조선 king use 고궁박물관에 있는 별운검을 보고 조선, 별운검도 조선 환도 일종이죠. 띠돈과 혁대가 있고 고래에 있는 것을 조선도 환도라고 합니다. 왜 허리에 차는 거죠. 이렇게 혁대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이제 차는 겁니다. 칼이 이렇게 매달리는 거죠. 활 쏠 때는 뒤로 제껴놓고 이렇게 쏩니다. 날 고사입니다. 2022년에 만든 거죠. 베기 아주 잘 됩니다. 잘 베지죠. 쫙 베집니다. 자, 조선의 환도, 임금의 칼 별운검. 자, 역시 호랑이, Korea tiger 있습니다. 그래서 호랑이 칼이라고 하죠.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 70 한 4쯤 되고요. 무게 1080g 뭐 이런 게 됩니다. 아주 아름다운 조선의 검 띠돈입니다. 띠돈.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거죠. 자, 조선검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다자 소개해드렸는데 요거는 다 이제 제가 머리 나쁩니다. 그래서 귀찮아서 그냥 뭐 할인가로 100만원씩 다 드리고 요거 하나만 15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인 도금을 소개해드렸습니다.